동생들 안녕. 취준진담의 찰스 형이야. 오늘은 구조화 면접에 대비해서 STAR 기법이 뭔지, STAR 기법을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 자, 먼저 구조화 면접이 뭘까? 구조화 면접은 요새, 뭐 요새도 아니야. 이거는 뭐 거의 10년, 15년 정도 된 얘기인데, 구조화 면접은 그 면접에 들어가기에 앞서 질문이 1차 질문, 2차 질문, 3차 질문 등등 이렇게 구조가 이미 짜여져 있는 질문을 말해. 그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뭐 조직 내의 갈등 상황에 대한 질문이야. 그러면 찰스 씨는 조직 내 갈등 상황을 뭐 경험했던 적이 언제예요? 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대학교 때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왜 그러셨나요? 제 친구가 뭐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저는 뭐 다르게 생각해서 여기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렇게 그때 찰스 씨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저는 뭐 이러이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뭐 찰스 씨는 그때 더 좋은 방법은 없었다고 생각하나요? 뭐 이렇습니다. 찰스 씨의 그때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점수를 매겨본다면 몇 점일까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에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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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무는 거야. 뭐 흔히 말해서 약간 압박 질문 같다고 느낄 수가 있어. 내가 무슨 질문에 대답을 내 나름대로는 했는데 계속 꼬치꼬치꼬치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막 짜증나는 거지. 그런 거를 흔히 말해서 구조화 질문이라고 해. 형도 뭐 당연히 많은 곳에서 구조화 질문을 경험을 하고, 지금도 형이 누군가에게 물어볼 때도 단순히 묻고 답하고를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치고 물어보려고 하고, 형이 두산에 있을 때도 뭐 두산에 신입사원을 입사를 했었을 때 그때 당시에도 구조화 면접을 받았었는데 1시간 동안 면접을 보는데 실제로 물어본 거는 4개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럼 한 주제에 대해서 막 15분씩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어찌 보면 그 15분 동안 얘기를 할 거리가 뭐 내가 되게 잘 알고 있는 어떤 주제로 처음에 딱 잘 잡으면 15분 동안 얘기를 해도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는데, 되게 별거 아닌 거를 가지고 15분 동안 막 지어내느라고 나도 되게 고생을 했었던 경험이 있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이 바로 구조화 질문이야. 자, 그러면은 동생들이 면접관 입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구조화 질문을 해야 된다라고 이미 면접관 교육을 받았어. 대부분의 대기업들은 그렇게 이미 면접관 교육을 하고 들어와. 아니면 질문지 리스트를 받아놓고 있다고. 평가지가 이미 구성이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언제 가장 짜증날 것 같아? 뭐 짜증나는 순간이야 뭐 끝도 없이 많겠지만, 굉장히 짜증을 많이 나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단답식으로 답하는 지원자를 만났을 때야. 찰스 씨는 언제 가장 힘들었어요?
동아리 때입니다. 네? 무슨 동아리 때죠? 무슨 무슨 동아리입니다. 왜 힘들었죠? 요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극복했죠? 계속 <laughs> 꼬치꼬치 물어봐야 된다고. 애초에 물어보는 거를 기본 전제로 깔려 있긴 하지만 언제 실제로 이 친구가 갈등 상황에서 힘들었는지, 뭐 언제 성취감을 느꼈었는지를 듣고 싶어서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그지? 언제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그 질문을 통해서 듣고 싶은 건 뭘까? 아, 이 친구가 조직 생활에서 어떠어떠한 상황에서 힘들어하며 어떻게 극복을 했으며, 극복을 통해서 이 친구가 무엇을 배웠는지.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뭐 성취감을 언제 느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 친구는 이 친구란 사람의 성향은 언제 성취감을 느끼며 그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떠어떠한 누구와 협력을 했으며 그래서 어떠한 결과물을 얻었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묻고 평가하기 위해서 구조화 질문이라는 것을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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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하면 결국 1번을 듣기 위해서 언제 성취감을 느꼈는지가 궁금해서 묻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진짜 궁금한 거는 3번, 4번, 5번에 대한 질문인데 묻고 묻고 또 물어야 되잖아. 그런 경우에 굉장히 짜증난다. 이런 거 잊지 마. 동생들이 그래서 반드시 대답을 할 때 이 면접관이 짜증나지 않게 도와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쉽게 말해서 면접관이 A를 물어봤지만 뒤에 있는 것까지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서 대답을 해주는 게 중요해. 자, 면접관들이 찰스 씨는 언제 성취감을 많이 느끼셨어요? 저는 대학교 4학년에 재학 당시에 무슨 무슨 뭐 어떤 무슨 뭐 비즈니스 케이스 공모전, 컨설팅 공모전, 전략 공모전에 나갔습니다. 저는 뭐 제가 그때 알고 있는 친하게 지낸 동아리 친구와 제 과 친구와 함께 셋이서 팀을 구성을 했었는데요. 셋이서 함께 뭐 여름방학 내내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하느라 굉장히 고생을 많았고, 사실은 셋이 함께 일을 한 과정에서 이견도 많고 사실은 굉장히 막 밤도 새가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제가 팀워크를 잘 발휘, 제가 조장으로서 팀워크를 잘 발휘를 해서 어떤 공모전에서 3등, 2등 수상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배웠고, 제가 이제 전략이란 업무가 나한테 잘 맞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던 계기가 되었고, 그게 제 대학생활 가운데 가장 성취감을 느꼈었던 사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리 얘기를 쭉 풀어주면 이 정도 얘기를 듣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한 10줄 정도 말했나? 10줄의 얘기를 듣기 위해서 <laughs> 면접관이 10번 질문을 할 필요가 없어진다, 이 말이야. 그러면 나는 이미 10줄까지 기본 스토리를 쫙 말을 했으니까 그 안에서 정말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후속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질문을 받겠지, 그지? 근데 이렇게 말을 안 하고 대충 그냥 툭 단답식으로 말을 해버려. 공모전 했을 때 굉장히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공모전을 왜 했는지, 무슨 공모전이었는지, 누구랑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전혀 모르니까 그런 거를 다시 물어보느라 면접관의 힘을 다 쏟는다. 그래서 진짜 면접관이 알고 싶은 내 멋진 모습, 내 어필하고 싶은 모습을 어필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면접관들 머릿속에 뒷스토리까지 쭉 그려주게 대답을 미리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것이 바로 구조화 면접에 대응하는 팁이야. 자, 그러면은 아까 STAR 기법이라고 그랬지? 그럼 STAR 기법은 뭐냐? 그런 것들을 좀 뭔가 기법이라는 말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거지. STAR는 S, Situation, T, Task, A, Action, R, Result를 의미해. 자, 앞에서부터 쭉 설명을 해보자. Situation, 내가 왜 그 일을 했는 배경 상황을 설명하는 거겠지. 자, T는 Task, 내가 맡은 임무가 무엇이었냐, 나한테 주어진 업무가 무엇이었냐. 자, A, Action, 나는 그래서 어떻게 행동을 했나. R, Result, 그래서 나는 어떠한 결과를 얻었나. 이것을 순서대로 설명하는 것이야. 뭐 반드시 STAR을 다 넣을 필요는 없어. 그 중에서 두 개나 세 개만 넣어도 충분히 좋은 답변이 될 수가 있고, 그렇지만 항상 STAR이라는 이 네 가지에 맞춰서 사고를 하고 말하는 습관을 길러 놓으면 어떠한 구조화 면접, 어떠한 압박 면접에서도 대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단답식으로 툭툭 던지지 말고 저는 어떠어떤 상황 속에서 어떠어떠한 일을 부여받았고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행동을 했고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뭘 배웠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하면 되는 거야. 자, STAR 순서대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 자, situation과 task, 이거는 어찌 보면 좀 뭉뚱그려서 생각해도 될 것 같아. 내가 어떠어떤 상황에서 어떠어떤 일을 부여받았다. 아까 말했지만 공모전을 준비를 하게 되었다. situation이지, 그지? 누구누구 팀을 하게 되었다. situation이지. Task, 그 중에서 저는 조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니면 뭐 저는 뭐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담당했습니다. 자료 조사를 담당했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이라는 시츄에이션이 있었는데 저는 거기서 뭐 팀장을 했습니다. 저는 군대 생활을 하는데 뭐 제가 뭐 병장이어서 누구누구를 컨트롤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지? 그래서 제 후임들을 잘 컨트롤해야 되는 리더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이 배경 설명을 하는 거야. 보통 많은 한국 사람들이라고 좀 일반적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한국 사람들은 ST에 많은 걸 집중을 하지. 내가 뭘 부여받았습니다. 이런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ST는 내가 부여받은 상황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그 사람이 납득할 수 있으면 그 정도의 정보를 충분해. 쉽게 말해서 얘가 왜 그걸 했지? 얘가 무슨 무슨 뒤에 왜 액션을 했지에 대해서 납득을 할 수 있게 되면 충분해. 보통 STAR에서 AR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ST는 AR을 왜 했는지에 대한 설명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 납득이 가는 상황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지. 근데 뭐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내가 뭐 방금 형이 말했던 상황들은 어찌 보면 되게 일반적인 거야. 뭐 저는 뭐 봉사활동을 가서 무슨 무슨 뭘 했습니다. 근데 뭐 내가 되게 특수한 상황일 때가 있어. 이거는 진짜 뭐 나밖에 경험하지 못한 거야. 뭐 내가 뭐 해외 생활을 했는데 해외가 뭐 미국, 중국, 일본 이런 것이 아니라 무슨 뭐 아프리카 뭐 어디 가서 해외 생활을 했다든지, 내가 무슨 봉사활동을 했는데 이 봉사활동 뭐 쉽게 뭐 잘 모른다든지, 아니면 무슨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이 동아리가 뭐 하는 동아리인지 잘 모른다든지, 이런 것들을 전문 용어나 내 입장에서 설명하지 말고, 그래서 전문 용어나 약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말고 정확하게 무슨 일을 했는지 충분히 납득하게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하겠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S와 T의 역할이야. 자, 더 중요한 건 뭐라고? A와 R. A는 뭐야? 액션이라고 했지? 액션은 내가 어떠한 일을 했는지에 대한 것을 기여하는 거야. 당연히 나 중심으로 서술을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 팀이 무엇을 이루었다. 우리 조직이 무엇을 이루었다. 당연히 그것도 설명을 해야 되지만 그 안에서 내가 무슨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하는 것이 중요해. 사실은 뭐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고 회사 가기 이전에 대학 생활, 뭐 동아리 생활, 뭐 이런 대외 활동에서도 마찬가지인 게 대부분 다 팀 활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나라는 사람이 이걸 다 했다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아. 그리고 면접관들도 그런 걸 기대하지 않고 그렇게 말하는 건 거짓말이야. 그래서 거짓말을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무엇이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활동들에 나는 팀원으로서 참가를 했고 특히나 그 중에서 저는 뭐에 집중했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게 어찌 보면 솔직하게 말하는 액션이 되겠지. 그래서 내가 어떤 액션을 했는지가 반드시 중요해. 그래서 뭐 면접관 평가 양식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 찰스라는 친구가 어떠어떠한 성과를 내었고 그 성과에 어떻게 기여하였습니까? 결국에는 성과는 결국에는 R이라고 했지. 기여도는 결국 액션에서 나오는 거라고. 그래서 그 액션에 대해서 너무 포장하지도 말고 오버하지도 말고 내가 진짜 했던 거 중심으로 어필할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 얘기하면 된다. 그것이 바로 액션이고, 자, R. R은 뭐야? Result, 성과, 결과물을 의미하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찌 보면 가장 좋은 것은 숫자야.
뭐 형이 저런 애들 뭐 이력서 쓰는 팁이나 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숫자만큼 누구나에게 객관적으로 말을 하는 수 있는 것은 없고, 누구나 읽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고 뭔가 객관적으로 얘가 무언가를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제가 recruiting 매니저로서, 동아리 recruiting 매니저로서 뭐 동아리 신입 회원을 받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해서 했습니다. 자, 그러면 result는 뭐야? 그래서 신입 회원이 몇 명이 들어왔는지, 응? 뭐 몇 명도 좋고, 뭐 전해 대비 몇 퍼센트 증가도 좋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객관적인 지표들로 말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뭐 숫자로 꼭 하기 어려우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뭔가 그래도 성과라고 할 만한 것, 그냥 성공적이었습니다, 뿌듯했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원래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원래는 아르바이트는 3개월을 하고 다 그만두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3개월 아르바이트를 끝냈을 때 저만 예외적으로 다시 한번 3개월 연장을 해서 6개월 동안 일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명확하게 나 자신을 좀 자랑할 수 있는 결과물을 대입하면 좋겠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꼭 성공적인 결과물일 필요는 없어. 왜냐면은 물어보는 질문 자체가 실패한 경험, 조직의 갈등 뭐 이런 걸 물어봤을 때 갑자기 뭐 그런데도 뭐 이걸 성공했습니다라고 말하는 거는 오히려 이상하잖아. 그럴 때는 무엇을 배웠는가라고 살짝 틀어서 R을 풀어내면 되겠지. 그래서 내가 명확한 결과물이 있으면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다. 특히나 숫자로 보여주면 가장 좋다. 그리고 그런 명확한 결과물, 해피엔딩이 아닐 경우에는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 그래서 내 성장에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로 풀면 좋겠다. 이것이 바로 STAR 기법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처음부터 쭉 해볼게. 자, 구조화 면접이라는 것은 뭐 A를 묻고 A-를 묻고 A2-를 묻고 A3-를 묻고 이렇게 질문의 순서와 구조가 미리 짜여져 있는 면접 방식을 말하고, 최근 들어 뭐 최근 10년, 15년 동안 들어서 어찌 보면 지원자의 역량을 파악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사용되는 면접 방법이다. 이것이 바로 구조화 면접이다. 자, 구조화 면접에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은 면접관들을 짜증나지 않게, 면접관들이 단답식으로 계속 답을 받고 계속 물어보지 않도록 내가 대답을 해줘야 되고, 그걸 통해서 내 매력을 좀 더 잘 어필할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 자, 그럼 그 방법이 뭐냐? STAR 기법이라는 것인데, Situation, Task, Action, Result. 상황, 내가 맡은 임무, 내가 했던 행동, 그래서 그 결과물이 무엇이었는지 순서대로 대답하는 습관을 가지면 아주 좋고, 이것들 중에 뭐 꼭 4개가 다 들어가지 않더라도 3개나 2개 정도로 축약을 해서 말하는 것은 상관이 없다. 그렇지만 이 4개를 평소에 말하는 연습을 자주 하다 보면 말솜씨도 늘고 구조화 면접에 더 잘 대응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내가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얘기고, 이런 식으로 STAR 기법, 구조화 면접에 대해서 잘 공부하고 연습을 해서 동생들 면접 볼 때 이제 뭐 벌써 4월 초니까 상반기 공채 기준으로 이제 4월, 5월에 면접 많이 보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 준비해가지고 면접 좀 더 잘 볼 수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동생들 면접 잘 볼 수 있도록 파이팅하고 형도 열심히 노력해볼게. 그래서 혹시 오늘 형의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하고 형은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 동생들 안녕.